안녕하세요. 김충성 목사입니다. 오늘은 288번째 시간으로 인사드리네요. 디모데후서 2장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함께 받기 원합니다. 여러분, 미국의 NBA나 MLB 이런 유명한 운동선수들도 모두 코칭 스태프를 통해서 코치를 받습니다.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또 어떻게 트레이닝을 해야 할지, 또 발전시켜 나가야 할지를 전문적인 코치의 도움을 받으면서 더 나은 선수가 되기 위해 노력하죠. 피아노 연주자도 레슨을 받고 또 전문적인 지식을 배울 때에도 우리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습니다. 이처럼 코칭이라는 것은 운동이나 어떤 전문 분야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사실 우리 인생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하고 또 중요한 것임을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자신이 믿음으로 낳은 아들 디모데를 향해 목회 멘토링 혹은 코칭을 하고 있는데요. 신앙과 목회의 선배로서 또 아들을 사랑하는 아버지의 마음으로 누구보다 건강하고 바르고 멋지게 자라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 그리스도인으로 또 목회자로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가를 코치하고 있는 것이죠. 누구보다 그리스도를 닮아가기에 힘썼던 사도 바울의 이런 영적 코치, 멘토링을 받고 그대로 적용하며 살아갈 수만 있다면 아마도 우리는 신앙생활의 많은 시행착오들을 줄이고 좀 더 멋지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성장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 말씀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개인적으로 전해주는 이야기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으로 기록되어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 전달되었음을 기억하면서 이 말씀을 통해 참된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1장에서 바울은 디모데를 향해 복음과 믿음의 본질을 다시금 기억하게 합니다. 9절 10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함이니라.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이 복음 때문에 바울 자신도 사도로 부르심을 입고 또 고난을 당하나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히려 기뻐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동일한 복음을 받은 디모데에게 자신에게서 듣고 받은 것을 믿음으로 온전히 지킬 것을 권면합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2장 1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자, 그러므로라는 말은 앞서 바울이 이야기한 이 복음에 함께 동참한 디모데에게 자, 이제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구체적으로 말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추임새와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바울이 가장 먼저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라고 말씀합니다. 자, 한국말로 강하고라고 번역이 되어 있어서 마치 우리나라 말에 자, 힘내세요라는 말처럼 들릴 수 있지만 헬라어 원문을 보면 이 말은 현재형 수동태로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영어로는 be strengthened 라고 잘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이 말은 스스로 힘을 내라 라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 무언가로부터 힘을 얻으라 라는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강하게 하시는 그 주체가 누구라고 이야기합니까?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이 은혜는 앞서 우리가 읽었던 1장 9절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한 소명으로 부르신 그 은혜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힘을 받으라 혹은 힘을 경험하라 라는 말인 것이죠. 여러분 살면서 어려운 순간, 힘든 순간에 누군가가 좀 힘 좀 내십시오 라고 말한다고 해서 힘이 나던가요? 나는 이미 스스로가 힘이 다 소진되고 탈진 상태에 있다면 그때에 외부로부터 공급되는 힘이 없을 때에 다시 스스로 일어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영적인 힘의 원천은 내 안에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바로 그리스도를 통해 주시는 은혜, 우리가 그분과 동행하고 연합할 때에 누릴 수 있는 그 힘을 여러분 경험하십시오 라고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바울은 이 힘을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어떤 모양으로 살아가야 할지를 다양한 이미지와 묘사를 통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먼저 3절에 보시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살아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도 군인이라는 직업이 존재하지만 바울이 살던 로마 시대의 로마 군인에게 있어서 상관의 명령에 복종하는 것은 목숨과도 직결이 되는 일이었습니다. 특별히 전쟁이라는 특수 상황 속에서는 명령을 불복종하는 병사에게 즉결 처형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심각하게 다루어졌었죠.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리더의 명령을 따라 순종함으로 전쟁의 승리를 경험하는 것이 바로 군인에게 있어서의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가치였습니다. 바울은 오늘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의 좋은 병사로 살아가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특별히 리더를 따라 목숨까지도 바치는 군인이 되어 무엇을 하라고 말합니까? 자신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하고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의 리더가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먼저 고난의 길을 걸어가신 분이 바로 예수님, 우리의 리더이십니다. 그분을 쫓아 그분의 병사로 살아가는 삶은 이 땅에서 세상의 부요함과 풍요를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을 쫓아 그 고난에 동참하는 모습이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부르신 자와 그 뜻을 위하여 자신의 삶에 얽매이지 않는 삶, 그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5절에서는 어떤 이미지로 비유합니까? 경기하는 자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스포츠 경기에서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이 무엇이죠? 바로 경기의 룰을 지키는 것입니다. 모든 선수들이 같은 룰 안에서 서로 치열하게 경쟁하면서 승리를 쟁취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죠. 만일 경기의 결과가 나온 뒤라 할지라도 그 룰을 어긴 것이 발견될 경우에는 그 상이 취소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이 신앙의 경주를 하면서 지켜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하신 룰, 그분의 말씀, 법, 그것입니다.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이라는 것이죠. 마지막 결승선에서 우리를 맞아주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품에 기쁨으로 안겨 그 영광을 누리기 위해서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경기하는 자처럼 치열하게 살아가지만 반드시 룰을 지켜야 한다. 말씀을 지켜야 한다. 자, 세 번째로 6절에 수고하는 농부 이미지를 말합니다. 지금 시대에는 농업이 상당히 전문화되고 기계화되어서 실제 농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지만 사도 바울이 살던 시대에만 해도 많은 사람들이 농업에 종사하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성실하게 열심히 수고를 그 땀을 흘린 자들이 누릴 수 있는 것이 그리고 추수의 기쁨이었죠. 이 세상의 일도 그러할진대 과연 영적인 일은 어떠하겠습니까? 성실하게 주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름다운 열매를 기쁨으로 만끽할 수 있다라고 오늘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 그릇 이미지인데요. 20절, 21절을 같이 보시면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고 말씀합니다. 본문의 큰 집은 하나님의 교회 혹은 더 큰 의미의 이 세상을 말하기도 합니다. 그 안에 그릇들은 하나님께서 부르신 성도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을 의미할 것입니다. 각 지체의 모습과 성품에 따라 여러 종류의 그릇들이 존재하는데 그 가운데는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다 말씀하죠. 여러분 집에서 그릇을 사용하실 때에 그릇의 종류에 따라 또 상황과 기능이 다르게 사용되는 그릇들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그릇은 매일 식사 때마다 쓸 수도 있고요. 또 손님이 왔을 때만 내놓는 좋은 그릇, 특별한 용도로 사용되는 그릇도 있죠. 그 종류와 상황이 다르지만 한 가지 공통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더러운 그릇은 다시 씻기 전까지는 절대 다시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주 쓰는 그릇일수록 사용한 뒤에 꼭 다음번 사용을 위해 바로바로 씻어 놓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천하게 쓰는 것으로 번역된 이 단어는 부끄러운, 아주 욕된 상태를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즉 사용할 수 없는, 말 그대로 주인에게 부끄러움이 되는 그릇인 것이죠. 앞선 구절에서 바울이 언급한 진리에서 벗어나고 망령되고 헛된 말을 하는 자들, 불의한 자들, 이러한 자들이 바로 이러한 그릇일 것입니다. 바울은 이처럼 거짓된 진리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지키는 자들만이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그릇, 거룩한 그릇, 합당한 그릇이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처럼 진리 안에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거짓된 진리에서 자신을 지키는 것이 성화의 첫 걸음입니다. 죄로부터 나를 지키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어떤 것이 진리이고 또 하나님의 뜻인가를 바로 알아야 하겠죠. 그래서 그 가운데 바로 설 때에 세상의 여러 유혹들과 죄악들을 분별하고 그 불의로부터 우리를 깨끗하게 지켜 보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나 혼자서만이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22절에 보시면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할 때에 진리와 믿음과 화평을 누릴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공동체로 모여야 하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아름다운 믿음의 본을 보여주고 또 격려하며 넘어질 때에는 일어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는 것, 그것이 오늘날 믿음의 공동체가 가지는 큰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바울이 여러 가지 이미지 모습들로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오늘 1절에서 보았듯이 이 모든 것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힘을 늘 공급받고 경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신앙생활은 결코 내 힘으로 내가 혼자 해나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힘을 가지고 내 안에 죄와 싸우며 진리를 세우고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발맞추어 걸어갈 때에 오늘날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들을 잘 감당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어 주님의 쓰심에 합당한 그러한 일꾼들로 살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에게 매일 힘 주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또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기쁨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로 날마다 힘을 얻어가며 또 힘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 힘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일꾼, 또 주께서 선하게 쓰시는 귀한 그릇이 되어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아름답게 쓰임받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